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요 온누리 캠핑카에서 만든 카운티 캠핑카입니다. 요 모델은 십이 년식에 제작은 이십이 년도에 했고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그리고 대형면허 필요하시고 사 인 승차로 되어 있는 변속기 수동 모델입니다. 자, 요 모델 외관 설명드리고 실내 들어가 볼게요. 전면부에 보이는 특징은 기본적으로 스포일러 달려 있고요. 하단부 쪽에는 뭐 도색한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오면 크로밀 커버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 위쪽에, 어, 어닝 달려 있고 어닝 등 되어 있고요. 어, 태양광 한 구백 와트 정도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식 카라반 도어로 이렇게 개조해 놨고요. 그리고 들어가는데 입구에, 어, 수전 달려 있습니다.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넓게 되어 있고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물 주입구, 뭐 외부에서 전기 충전, 전기 쓰는 곳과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밖에 앞쪽에 오수통도 보이네요. 그리고 후면부로 넘어오면 후면부에도 위쪽에 후-, 스포일러 달려 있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잠깐 보여드릴까요? 트렁크 공간 기본적인 깊이 카운티에서 꽤 나오죠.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요 배터리 실을 요 아래쪽으로 설치를 하셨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운전석 쪽 측면부에도 창문 다 막고 카라반 창문으로 작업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에어컨, 어, 실외기 환기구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화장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래쪽은 기름 주유하는 곳과 고정식 변기 빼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승차 공간 한번 볼게요. 승차 공간에는 앞에 두 명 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위쪽에 천장, 아래쪽에 가죽 작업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도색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되셨다 그랬어요. 근데 뭐 특별하게 녹이 올라오는 부분은 없고요. 뭐 까진 부분도 특별히 안 보이네요. 아, 저 위에 스포일러 위쪽에 살짝 이렇게 위에 부닥친 자국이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잘 안 보이니까 그렇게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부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릴게요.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게 되면 들어오자마자 위쪽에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신발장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뒤쪽에, 어, 조수석 뒤쪽에 원 플러스 원 의자가 되어 있어서 두 명 탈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화장실 공간입니다. 화장실 공간에는 코너 세면대와 그리고 위쪽에 고정식 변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전자레인지, 냉장고 한 백삼십 리터짜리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 주방 공간이 되는데 주방 공간에는 이렇게 여시면 싱크볼 되어 있고요. 수전 설거지 해 놓는 거 올려놓는 거, 밖을 볼 수 있는 창문도 크게 되어 있고 이쪽에 상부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릴게요. 요 뒤쪽으로 넘어와서 앉았는데 앉으니까 저 위쪽에 환풍구 보이네요. 그리고 메인 센터를 따라서 이렇게 등을 쭉 만들어 놨고 간접등이 상부장 위쪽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요 공간이 메인 식사 공간이에요. 그래서 본다 그러면 여기까지 앉는다 그러면 다섯 명까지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이 될 것 같고요. 요거 낮추시게 되면 당연히 침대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런 구조에서 제일 문제점은, 어, 들어갈 때 여기 다리가 걸린다든지 엉덩이가 걸린다든지 하는 테이블인데, 요거는 그걸 이제 극복하기 위해 움직이는 테이블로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데도 제약이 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요거 침대 낮추게 되면 여섯 분까지 저는 잘 수 있다고 봅니다. 뒤, 위쪽에 네 분, 아래쪽에 두 분 정도. 그리고 뒤쪽에 벽걸이 에어컨, 티비, 그리고 노래방 기계는, 아, 노래, 진짜 노래방에서 부르는 그런 노래방 기계, 사운드 좋은 걸로 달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무선 마이크랑 뭐 에바스 디 파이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가 천팔십 암페어, 인버터 삼 킬로와트, 한전 충전, 주행 충전 되고요. 태양광 구백육십 와트, 그리고 에바스 디 파이브, 벽걸이 에어컨, 티비, 냉장고 백삼십 리터, 전자레인지 개수대, 청수 이백오십 리터에 오수 오십 리터, 욕실에 고정식 변기 있고요. 노래방 기계 스카이라이프가 달려 있습니다. 외부에는 어닝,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전체 카라반창, 외부 도색이 되어 있고요. 자, 요 모델 고객님 판매가로 제시하신 금액은 삼천팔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요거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